안녕하세요. 미정의 공포썰의 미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람이 무서워지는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얼마나 무서운 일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미정이와 함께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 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사연은 제가 아는 언니가 겪은 일입니다. 언니가 대학을 졸업하고 지방에 살면서 겪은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야기는 언니의 시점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제가 있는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어렵게 회사를 들어갔습니다. 이유는 제가 사는 지역에서는 경력직 말고는 신입 직원을 열정페이라는 말을 앞세워 취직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지방으로 눈을 돌렸고 지방에서는 취업을 보다 쉽게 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다녔던 회사는 스타트업의 직원이 소수였습니다. 저는 타지에서 온 사람이어서 더욱 열심히 일을 해야 했습니다. 제가 다니던 회사는 매번 새로운 일을 기획하는 일을 하는 마케팅 회사였는데요. 저에게 첫 회사였고 매번 새로운 일을 한다는 게 아직 적응이 안 됐을 때라 따라가기 버거웠습니다. 그중 저보다 1년 먼저 들어온 선배가 저를 많이 도와주셨는데요. 선배는 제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먼저 나서서 저를 도와주시고 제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안 해도 먼저 해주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선배와 퇴근을 같이 하게 되었는데 혹시 오늘 저녁에 시간 괜찮으면 저녁 먹고 가는 건 어떻냐고 물었고 저는 혼자 자취를 하던 때라 오늘은 혼자 저녁을 먹는 게 싫었는데 잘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처음으로 저녁을 같이 먹게 되었는데요. 저녁을 먹으며 이야기를 해보니 선배는 회사에서는 무뚝뚝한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너무 재밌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퇴근길에 만나 저녁을 먹으며 즐거운 저녁 시간을 같이 보냈고 좋은 감정을 이어 나가게 되어 썸을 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선배는 회사에서도 일부러 사람들이 모일 때 저와 썸을 타고 있는 것을 티를 내는 게 보였습니다. 저는 선배의 그 표현이 귀여워 보이고 좋더군요. 저도 선배와의 사이가 좋았기에 선배가 친근감을 표해도 거부하지 않고 맞춰나가기 시작했고 회사에서는 자연스럽게 사내 커플이 되어 모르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선배와 사귀기 시작하고 난 뒤부터 회사 사람들이 저를 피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업무 이야기를 할 때도 저는 빼는 느낌이 들었고 회사 사람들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사내 커플이어서 저희의 눈치를 보는 줄 알았고 그때부터 저는 제가 솔선수범해 먼저 나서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하고 사람들에게 다가가 일을 찾아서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을 하고 있는데 선배가 갑자기 저를 부르더군요. 그러더니 왜 저 남자하고 붙어 있냐고 물어보았고, 저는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앞에 앉아서 회의 중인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물으니 선배는 굳이 자기랑 하면 되는 일인데 왜 다른 남자 사원과 웃으면서 일을 하냐며 화를 내었습니다. 업무하는 모습이 좋게 보이지 않는다며 이야기하더군요. 저는 선배와 진행 중인 일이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물어보니 갑자기 폰을 꺼내더니 화를 내며 저와 같이 일하는 남자 직원에게 연락을 해 자기의 여자친구인데 오늘은 같이 일을 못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했고 앞으로 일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인지 말해주는 게 예의라고 말하더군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무슨 짓이냐며 이야기하니 나는 너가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걸 못 본다고 이야기하더군요. 저는 더 이상 선배와 이야기를 해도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일단 마치고 이야기하자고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잠시 후 회사 메신저로 대표님이 저희 커플을 불러 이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너무 창피하고 회사 직원들에게 미안했고 선배는 거기서도 저는 여자친구를 위해 그렇게 한 거라며 대표님도 여자친구가 회사에서 다른 남자와 이야기하는 걸 보면 자기와 똑같이 그렇게 할 거라며 대표님에게 소리를 지르며 이야기하더군요. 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선배가 너무 부담스러웠고 회사에서 나와 선배에게 더 이상 못 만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제 갓 회사에 입사하여 사내 커플이 된 것도 눈치 보이는데 대표님과 직원들에게까지 이렇게 찍히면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다고 이야기하였죠. 선배는 눈물을 보이며 자기가 한 행동이 잘못됐었다고 하였고 당장 내일 가서 회사 직원들과 대표님에게 사과하고 앞으로는 그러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더군요. 그렇게 그날은 넘어갔고 다음날 선배는 회사를 퇴사하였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선배에게 연락을 하니 더 좋은 조건의 회사에 갈 수 있어서 퇴사하였으니 이렇게 하면 우리 사이는 안전한 거 아니냐고 물었고 저는 그 모습에 무서운 느낌이 들어 알겠다는 말을 하고 선배와의 사이를 어떻게 끝내면 좋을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표님은 저를 회의실로 불러 아침에 너무 어이없는 말을 들었다며 화가 나 있으신 상황이셨는데요. 저는 대표님에게 무슨 일이냐고 여쭤보았더니 대표님은 스마트폰을 저에게 보여주셨고 보여주신 스마트폰에는 문자 한 통이 와 있었습니다. 내용을 읽어보았는데요. 너희 때문에 미정이와 내 사이가 안 좋아져 어제 헤어질 뻔했고 나는 더 이상 이 회사의 비전을 못 느껴 회사를 그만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후 저는 선배에게 연락을 해 너무 무책임한 행동을 하는 사람과는 못 만난다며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그 후 회사 동료들에게도 비슷한 문자가 왔었고 직원 한 분이 저에게 와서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저와 사귀기 전부터 선배는 저와 꼭 사귈 거라고 회사 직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다녔고 사귄 후에는 자기가 술을 사겠다며 사람들을 불러 모아 술을 사주며 미정이를 건들면 다들 어떻게 되는지 보라며 협박을 했다는 겁니다. 그 이후 사람들은 저를 멀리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너무 소름 끼치고 무섭더라고요. 이별을 통보한 후에도 선배는 매일같이 회사 앞에 찾아왔고 저희 집도 찾아와 매일 밤마다 소란을 일으켰습니다. 저는 선배에게 이야기를 하여 더 이상 이렇게 하면 경찰에 신고한다고 하였고 선배는 그 이후 제 앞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경찰은 무서운가 보다 라고 생각했고 이제 그 선배와의 인연은 끝이라고 생각하고 지냈는데요. 저는 원룸에서 자취 중이었는데 친오빠가 저희 집에 반찬을 주러 온다고 하였고 저는 아직 퇴근 전이어서 오빠에게 먼저 집에 가 있으라고 했죠. 잠시 후 오빠는 저희 집 비밀번호를 물어보려고 저에게 전화했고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도중에 고함을 지르며 전화는 끊겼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오빠에게 계속 전화를 하며 집 앞까지 갔는데요. 집 앞에는 경찰차가 세워져 있더군요. 저는 무슨 일인가 싶어 그 자리에 가니 제 전 남자친구와 친오빠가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았고 전 남자친구인 그 선배는 이 남자 때문에 저와 헤어졌냐며 저를 보며 달려오려고 하더군요. 경찰은 선배를 제지하였고 같이 경찰에 출석하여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친오빠는 저희 집에 처음 왔었는데요. 반찬과 제게 줄 물건들을 들고 집까지 왔다 갔다 했고 집 앞에서 저에게 전화를 하고 비밀번호를 누르며 옆을 보았는데 옆집에서 어떤 남자가 나오더니 저희 친오빠에게 달려들었다는 겁니다. 마침 오빠는 친구와 저희 집을 왔었고 친구와 같이 선배를 제지하며 경찰을 불렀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말을 이어 경찰은 옆집 사람이 누군지 아냐고 제게 물었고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모른다고 이야기하니 옆집에는 제 전 남자친구인 선배가 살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가 하니 제가 집에 없을 때 회사에 연차를 내고 옆집으로 이사를 왔다고 하더군요. 더 소름 끼치는 건 제가 퇴근을 하고 집에 오면 복도에서부터 노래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어디서 들리는 소리인지 보니 옆집에서 나는 노래소리였습니다. 저는 옆집 사람은 노래를 진짜 좋아하는가 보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 전 남자친구는 제가 집에 들어올 때와 잠자는 시간 동안 노래를 불렀고 저희 집에 누가 오는지도 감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더 소름 끼치는 건 저와 헤어지고 난 뒤부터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는데 매일 밤 천년의 사랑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요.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임에도 아직도 그 노래를 들으면 소름이 끼칩니다. 그리고 만약 오빠가 친구와 같이 안 왔다면 무슨 일이 생겼을지 상상만 해도 소름 끼칩니다. 저는 그 후 다시 본가로 들어가 새 직장에 취직하여 지내고 있고 그 선배와의 연락을 끊기 위해 아직도 노력 중입니다.
이번 사연 들어보니 정말 무서운데요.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침범해서는 안 되는 곳이 존재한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사연에서는 그 범위를 침범했을 시 오는 공포를 가져다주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사연이라고 말을 해주셔서 더 무서움이 느껴지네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생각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